어. <laughs> 엄마 아직 멀었어요. 눈 뜨면 안 돼. <laughs> 다 됐다. 보물 어디 어디 있을까요? <웃음> <웃음> 내가 제일 먼저 찾아야지. <laughs> 여기 찾았다 어? <laughs> 우와, 나도! <laughs> 인형이잖아! 키리! <에콘티리>. 질수 <laughs> <laughs> <칠> 없지! <laughs> 뭘 그렇게 찾아? <laughs> 낙인? 대왕 도토리라도 감춰놓은 거야? 아니야, 보물을 찾는 거야. 보물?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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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물 찾을래. 진짜 대. 안 돼. 딱부터 버렸잖아왜안 떨어지는 거야? 야 말로. 이다 뭐? 어디 어디? 좋았어! <laughs> 내가 어, 먼저 어, 봤어! 먼저 잡으면 그만이지! <laughs> <laughs> 보물은 내 거야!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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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내 보물! 가! <laughs> <laughs> 아, 너랑 나랑 힘을 합치면 <laughs> 보물을 찾을 수 있어! 우리가 어떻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오 둘. 이거 괜찮은데 조금만 더 거의 다 왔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하둘 둘, 둘. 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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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드디어 보물을 찾았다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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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오>! <웃음> 얘들이 왜 이렇게 안 오지? 엄마! 어? 어? 우리도 보물 찾았어요! a n g Yang, Yang, y 이 n g Yang, Yang, 끈 a n g y a n 그래 이게 바로 끈끈이 주걱이란다. 잎사귀 끝에서 끈적끈적한 풀이 나와서 그런 이름이 붙었지. 와, 끈구나 어 <laughs> 신기해요. 세지영아, 근데 무슨 보물 찾았어? 네? 네. 우와, 거기다 <laughs> 어. <laughs> 내 보물. <laughs> 무슨 소리야? 이건, 이건 내 보물이지. <laughs> 이리 내. 네. <laughs> 어. <laughs> 우리 같이 찾은 게? 거니까 게? 같이 놀수 있게 어? 만들어 볼까? 음... 어... 어... <웃음> 음... <웃음> <웃음> 자, 이렇게 하면 더 재밌게 놀수 있을 거야. 우와! 우와 재밌겠다. 저 저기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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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ハハハハ